이 팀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비니 엄즈 팀 무대로 나와주세요. 팀명이 아주 독특하죠. 비니 엄즈 팀입니다. 하지만 아주 막강한 팀, 팀원 모두 예선 라운드에서 심사위원 전원일치 좋아요로 본선에 진출한 실력파 팀입니다.
오라버니 나 좀 봐라.
애기야, 같이 가야지.
나올 때부터 컨셉이 있네요. 자, 예선 라운드에서 한 잔의 매직으로 스튜디오를 발칵 뒤집은 엄소영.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오늘 밤 너와 내가.
그리고 시원한 사이다 창법으로 정통 트롯의 맛을 보여줬던 강수빈.
불타던 두 가슴에 그철 새기면서.
인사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미니언즈 아니죠. 비니엄즈입니다.
예, 아주 상큼한 인사를 해주셨는데요. 비니엄즈, 이것도 어떻게 지어진 이름이죠?
저희가 미니언즈를 따서 또 이제 수빈 언니의 그 빈과 또 엄소영의 엄을 따가지고 비니 엄즈라고 지어봤습니다.
아, 이름 짓는데도 신경 많이 썼네.
아, 이건 운명이다.
맞아요. 어떻게 또 같은 조가 또 되니 이 제비뽑기가 진짜 짠 것처럼.
저희 두 번째 같은 조거든요.
맞아요.
아, 이것은 운명이다.
진짜 신기했어요.
우리가 이제 오라버니라는 곡으로
맞습니다. 오라버니 우리랑 좀 잘 어울리는.
하잖아. 약간 우리랑 잘 어울리는 컨셉이야. 알지? 귀엽고 예쁘고 상큼하고.
맞아.
푸른 파도 빛나는 하늘.
저도 춤이랑 거리가 멀어요.
우리가 딱 보니까 춤이랑 거리가 멀어.
그러니까.
우리는 약간 여기 우리가 뽑아온 것처럼 약간 뭐야 그 이술과 심순애처럼 그 옛날 그 어머니 아버님들이 또 좋아할 수 있는 그런 거 있잖아.
이술과 심순애 맞아, 약간 공감대 형성.
추억을, 그러니까 첫사랑에 대한 그런 추억을 조금 느낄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컨셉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올 것이 왔구나.
지옥의 문이 열렸구나.
<laughs> 너무한다.
그러니까.
<laughs> 그리고 그 상대팀이 또 길쭉길쭉하고 또 이렇게 막 되게 성숙미가 넘치시는 분들이에요.
잔인하다.
근데 저희는 보시다시피 굉장히 아담하고 네, 굉장히 그러거든요.
미니언즈인데.
<laughs>
그래서 대조대도 뭐 개의치 않아요?
네, 괜찮아요.
<laughs>
자, 모두가 좋아요를 받고 본선 1라운드에 진출한 비니 엄즈, 비니 엄즈 팀의 무대 기대해 보겠습니다.
준비 많이 했네.
이야, 정말 당차 보인다.
귀여워.
왜 이렇게 오늘 둘이 너무 귀엽네.
날 사랑하신다니 정말 그러시다니.
어우, 간드러진다.
구름 타고 빛나는 하늘 훨훨 날아갑니다.
날 사랑하신다니
쌍둥이 같아.
정말 행복하여서
어. 얼굴도 닮았어.
설레이다 떠는 가슴은 아픈 줄도 모른답니다.
오라버니 어깨에 기대어 볼래요. 커다란 가슴에 얼굴을 묻고
아, 목소리가 애교가 넘치는구나.
지금 이대로 죽어도 여한 없어요. 난 정말 여자라서 행복해요. 오라버니 사랑한다 말해주세요.
말해줘요.
둘 다 노래 잘한다.
정신을 못 차릴 거야.
오라버니 목소리에 울고 웃어요.
아, 기집애.
내겐 영원한 오라버니.
오! 와!
야.
벗었어, 벗었어. 와! 벗었어. 야, 가자!
오라버니 어깨에 기대어 볼래요.
좀 기대.
커다란 가슴에 얼굴을 묻고 지금 이대로 죽어도 여한 없어요.
그렇다. 팜이 너무 커버렸어.
난 정말 여자라서 행복해요.
오라버니 사랑한단 말 해주세요.
말해줘요.
정신을 못 차릴 거야. 오라버니 목소리에 울고 웃어요. 내겐 영원한 오라버니, 내겐 영원한 오라버니, 나의 오라버니.
감사합니다.
네, 엄소영, 강수빈 두 멤버로 구성된 팀이었습니다. 오라버니, 추가열 위원님, 이 노래 또 작곡 하셨지 않습니까?
예, 예. 네, <laughs> 잘 봤습니다.
예.
잘 봤고요. 저는 사실 이제 작품자이기 때문에 어떤 뭐 여기서 평가를 내리기가 조금 애매한 위치긴 합니다. 근데 기대는 많이 했었어요. 기대 많이 했는데 조금 EDM으로 넘어가는 부분에서 아, 뭔가 나올 것 같다 했는데 크게 또 퍼포먼스나 이런 거 부분에서는 기대했던 것만큼 그 부분은 조금 아쉽지 않았나라는 생각은 잠깐 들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 분께서 하시는 내내 연신 제가 김혜연 양을 보면서 너무 귀엽고 너무 잘한다 이렇게 칭찬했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무래도 작곡자이다 보니까 심사평이 좀 깐깐하셨습니다. <laughs> 네, 제가 봤을 때는요. 사실 우리 예선전에서 우리 한잔해를 부르신 우리 엄소영님, 엄소영 씨. 근데 오늘 같은 오늘 노래를 들어보니까 오라버니 노래를 부르니까 와, 이런 목소리 컬러를 갖고 있구나. 엄소영 씨가 한잔해를 부를 때 엄소영 씨하고 지금 오늘 오라버니를 불렀을 때 엄소영 씨하고 색깔이 확 달랐어요. 너무 좋은 느낌을 받았고 사실은 또 지금 우리 원래 정통 트로트를 불렀던 우리 정말 좋았네를 불렀던 우리 강수빈 씨 춤추는데 어렵지 않았어요? 원래 정통 트로트를 노래를 하잖아요.
네.
예, 춤 연습하냐고 애썼을 것 같아요.
한 번 추고 두 번까지 췄을 때는 괜찮은데 한 세 번 추니까 현기증이 나더라고요. 좀 많이 힘들게 힘들었는데 네, 노력 많이 했습니다. 네.
잘 봤습니다. 너무너무 훌륭하게 노력한 모습이 보여서 좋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심사위원분들 또 기억을 잘 해두시고요. 멋진 무대 잘 봤습니다. 비니엄즈 팀 무대 뒤에서 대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빠 가자.
끝까지 컨셉을 유지하시는군요.
정신이 없어가지고 뭐 노래 열심히 하긴 했는데 어떻게 보셨을지 모르겠어요.
비니엄즈 팀의 맞설 팀 데스매치 다음.
어떻게 지나가는지.